안녕하세요, 유탱입니다. 오늘은 화양연, 아니다, 에피콘 DVD죠. 이게 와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저는 블루레이 버전은 DVD 플레이어가 없어서 시키진 않았고 이것만 해볼게요. 그냥 그 39,600원짜리 포카랑 다 있는 그런 버전이에요. 오, 뽁뽁이 마음에 들어. 포장이 잘 돼 있어. 엄청 예쁘네요. 제가 지금 잠옷이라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포카는 개인적으로 김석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제가 석진이 포카를 많이 안 들고 있어서. 자, 이렇게 일단은 겉에 이게 비쳐서 지금 빨리 뒷면을 보여드리고 비닐을 뜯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 뜯고 올게요. 네, 깔끔하게 비닐을 뜯고 왔습니다. 이쁜 것 같아요. 그럼 이걸 일단은 벗겨볼게요. 아이고, 이렇게 같네요. 작년 거랑. 자, 이거를 어떻게 뺐나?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시고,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네. 이거 설마 포카예요? 아, 나 안 볼래. 일단은 이거 들고, CD 빠졌다. 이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있는 것 같네요. 이렇게 한, 둘, 셋, 세 가지 버전. 하나는 콘서트 영상? 다 콘서트 영상인가? 그러네요. 슈팅 필름, 메이킹 필름, 그런 거 있고, 무대가 두 개, 그리고 하나는 이제 에피소드처럼 스페셜 그런 거네요. 이건 이제 안에 그런 거 같은데 세컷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런, 불타오르네. 저 이때 콘서트를 안 가서, 우와, 뒷부분 예쁜 게 맞나봐요. 아, 어삭, 어삭, 어삭. 네, 여기까지 이렇게. 이거는 직접 사셔서 보시길. 네. 아, 포카 누구 나올까요? 아, 떨려. 하나, 둘, 셋. 아, 나 진짜 울고 싶어. <laughs> 제 최애예요. 너무 예쁘죠? 제 최애입니다. 저 이번 거 지르기 잘한 것 같아요. 빅히트 사랑합니다. 저한테 태영이를 보내주시다니. 아, 사랑합니다. 아, 나 진짜 울고 싶다. 아, 개인적으로 이번에 석진이 예쁘게 나와서 석진이 아니면 태영이를 갖고 싶다 이 생각하고 최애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그냥 석진이만 나오면 좋겠다 했는데 최애가 빅히트 사랑합니다. 태영이 사랑하고 방탄도 사랑하고 모든 이제 다, 아니 다 사랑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이렇게. 이거 어떻게 닫아? <laughs> 어떻게 닫지 않아? 지금 너무 저 지금 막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렇게. 아, 네. 지금까지 유탱이었고, 아이고, 안 다친다 모르겠다. 자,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봐요.